예, 음, 구약 성경을 통해서 우리가 보면은 특별히 왕과 또 제사장과 또 예언자라고 하는 그 직분을 가진 분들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아, 그 가운데서 오늘날까지 예, 이루어지고 있는 것을 보면 뭐 왕도 어, 계속 있고요. 또 제사장 같은 경우도 아, 계속 성전 제사 있으면서 있어졌다가 이 순, 예언자, 순교자라고 하는 예언자, 선, 선견자 또 선지자라고 하는 분들은 사실상 성경을 통해서 보면 아, 세례 요한 이후로 아, 그쳐졌다, 끝났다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오늘날 교회를 통해서도 예언자다라고 하는 표현을 쓰는 것은 잘못된 표현입니다. 또 세상에선 예언자 무슨 뭐 예언 뭐 이렇게 이야기하는 것을 흔히 쓰는 거 있는데 그것은 우리 기독교적이지를 않습니다. 성경은 분명히 세례 요한이 마지막 예언자로 이해하고 또 받아들이고 있다라고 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래서 예언이라고 하는 것에 대해서 우리가 아, 무섭기도 하고 또 어렵기도 하고 불편하기도 한 그런 말씀을 하게 되는 것을 보게 됩니다. 특별히 성경에서도 예언자들은 아, 많은 부분이 참 비참한 죽음을 당하셨어요. 비참한 죽음. 우리가 아시는 이사야라고 하는 분도 므낫세 왕을 통해서 톱에 켜서 죽음을 당하셨다. 예. 정말 참 비참한 죽음 아니겠어요? 안타까운 죽음인데. 그래서 히브리서 십일 장에도 톱으로 켜짐을 당한 자다라고 하는 분은 바로 이 이사야 예언자를 이야기합니다. 또 예레미야의 오늘 말씀처럼 예레미야라고 하는 분도 고난과 눈물의 인생을 걸었고 또 우리가 알다시피 물구덩이에 던져짐을 당했고 결국에는 성경에 나오지 않습니다만 애굽까지 끌려가서 돌에 맞아서 죽었다라고 하는 이야기를 전해주고 있습니다. 물론 다 그런 건 아니에요. 에스겔이나 다니엘이나 어려움도 있었지만 다 평화롭게 생을 마감했습니다. 또 마지막 예언자라고 하는 세례 요한 같은 경우는 어떻게 죽었죠? 목이 달려서 죽었다. 참수당해서 죽었다라고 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리고 정말 예언자 중에 참 예언자고 선지자 중에 참 선지자이신 하나님의 아들로서인 예수님도 우리가 알다시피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셨다라고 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즉 선지자들과 예언자들은 진리를 전하다가 박해를 받았고 다수는 고통스러운 죽음으로 어, 죽음을 맞이했습니다. 왜 그러느냐? 바로 예언자들이 당시의 권력자들과 불편한 진실을 이야기했기 때문이다.
자기 목숨 소중하게 생각하는 사람은 자기 목숨의 권한을 가지고 있는 사람한테 쓴소리, 듣기 싫은 소리를 하지 않습니다. 다 피합니다. 외면합니다. 못 본 척합니다. 이것은 우리가 정치 문제를 조금만 들여다봐도 어느 시대든지 마찬가지였고 오늘날도 똑같습니다. 권력자가 듣기 싫어하는 얘기, 권력을 가지고 있는 사람에게는 온전한 이야기를 전하기가 참으로 어렵습니다. 근데 선지자들, 참 예언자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받았기 때문에 그 말씀을 전할 수밖에 없습니다. 세상의 권력자의 눈치를 보고 세상의 힘에 의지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말씀에 순종을 하기 때문에 대부분 죽음으로 순종을, 순교를 하는, 대부분으로 죽음으로 삶을 마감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래서 예언자들의 죽음은 그냥 죽음이 아니라 진리를 위한 희생이고 의로운 고난을 당한 분들이 바로 예언자다라고 하는 겁니다. 뿐만 아니라 그들이 죽음, 죽기까지 충성하는 모습을, 특히 하나님의 말씀에 충성하는 모습을 예언자들은 보여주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들이 박해와 죽음이라고 하는 것을 당하면서 이 사회가 이렇게 영적으로 타락했구나라고 하는 것을 보여주게 됩니다. 우리나라도 의롭고 혹은 죄 없는 사람들이 정치적인 핍박에 의해서 감옥에 가거나 또 그것에 대해서 많은 사람들이 죽음을 당했던 것은 그만큼 우리나라 사회가 불완전했거나 의롭지 못했던 사회였다, 낙후되었던 사회였다. 또 다른 나라도 마찬가지입니다. 오늘날도 수없이 많은 사람들이 희생을 당하는 것을 보면 의로운 사회가 아니구나라고 하는 것을 척도로 알 수가 있습니다. 그렇지만 믿음의 눈으로 보게 되면 그들이 비참하고 또 어려운 가운데서 무력하게 죽는 것 같지만 그들의 죽음은 헛되지 않는구나. 그들의 죽음은 영생을 바라보고 그들의 죽음은 부활의 소망으로 우리를 인도해 준다라고 하는 것이 바로 성경을 통해서 보는 죽음의 모습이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 예언자 선지자들을 통해서 귀한 일들을 많이 하는데, 오늘 예루사, 이 예레미야의 시대 때의 말씀 아닙니까? 예레미야서니까. 늘 말씀을 드렸습니다만 예레미야라고 하는 분은 나라의 멸망을 보고 성전의 파괴를 경험했던 분입니다. 가슴이 찢어지는 일이죠. 여러분, 만약에 우리가 건축했던 일 가운데서 화마로 인해서, 화재로 인해서 불이 난다거나 또 폭격에 의해서 부서진다거나 너무나 끔찍한 장면을 보면 가슴이 찢어집니다. 아, 정말 무너질 수 없어요. 또 이렇게 많은 비로 인해서 집이 쓸려가거나 떠내려가거나 산불로 인해서 많은 주택이라든가 또 농작물이 상해를 입는 걸 보면서 너무 가슴이 쓰라린 것은 당연한 일입니다.
이 예레미야가 나라의 멸망, 예루살렘 도성, 성전의 파괴를 바라보면서 가슴이 찢어지는, 또 그것이 하나님의 뜻이다라고 하는 걸 선포하는 고통을 겪고 있었던 그런 시대 한가운데 눈물 흘려서 선포했던 그런 자입니다. 자기 안위를 위해서라고 하면은 그렇게 않을 수도 있지만 하나님께서 뜻이 있어서 하나님 앞에 대적했던, 하나님 앞에 우상을 섬겼던, 하나님을 대적하고 불순종했던 것에 대한 징벌이다, 심판이다라고 하는 것을 선포했기 때문에 너무 가슴이 아픈 안타까운 일이었는데, 특별히 오늘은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시대의 영적인 어두움, 영적인 타락, 영적인 잠잠에 대해서 말씀을 하고 지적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이것이 제일 먼저 시작하는 말씀은 그거예요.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나는 가까운 데 있는 하나님이요 먼 데 있는 하나님은 아니냐? 라고 하는 말씀이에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가까이 있지 먼 곳에, 먼 곳에 있는 것은 모르느냐? 뭐 이런 말씀이라고도 볼 수가 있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 하나님은 어떠한 하나님이십니까? 먼 데나 가까이 데나 계신 하나님이시다라고 하는 거예요. 근데요, 이 시대의 사람들이 하나님을 마치 이런 식으로 생각하기 시작했다라고 하는 거예요. 왜냐하면 그 주변의 신들이 다 그렇기 때문에요. 쉽게 얘기해서 우리식으로 이야기하면은 부뚜막신, 뭐 장독대신, 뭐 큰 나무신, 바위신, 돌신, 아 무슨 뭐 화장실신, 옛날 그렇게 있던 시 귀신이 있듯이 섬겨듯이 이 당시 세계관에서 하나님 신에 대해서 생각할 때 그 신이 남자신, 여자신, 강신, 뭐 바다신, 무슨 신, 무슨 신에서 그 신은 그곳에만 관장을 하는 신이구나, 그곳에만 주권을 가지고 있는 신이다 라고 생각을 했던 거예요. 그러니까 이 당시에 사람들을 이야기할 때 쉽게 이야기하면 이런 시각으로 보면 하나님은 어디에 계신 하나님이냐? 가까이, 즉 성전에만 계시는 하나님이시구나 라고 하는 식으로 생각하기 시작했다라고 하는 거예요. 즉 하나님께서 천지를 말씀으로 지으신 그 능력의 하나님이시고 또 애굽이라든지 하란이라든지 가나안이라든지 어 광야라든지 바다 속이라든지 바다 위에든지 하늘 위에서도 역사하시는 하나님에 대해서는 까마득하게 잊어버린 거예요. 왜? 주변의 다른 신들이 다 그렇게 역사하는 신으로 생각하기 때문에 하나님에 대해서 잘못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멀리 있지 않, 먼데 있는 하나님은 아무 소용도 없는, 먼데 있는 하나님은 나와 상관이 없는 이런 하나님이냐라고 하는 정곡 같은 말씀을 찔르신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러면서 하나님 뭐라고 이야기하십니까? 누가 은밀한 곳에 숨고 누가 말해 나는 천지에 충만하다. 하나님 천지에 충만하다.
여러분, 우리 하나님은 오늘 이곳에 계신 능력의 권능의 하나님이신 줄로 믿습니다. 예. 여러분, 하나님은 어디에 계신 하나님이시고 한 곳에 계신 하나님이 아니시다라고 하는 것을 알 수가 있다라고 하는 것이죠. 하나님은 이 신앙을 잊어버리게 되면 여러 가지 문제가 생기는 거예요. 우리 신앙생활 문제. 이 신관, 이 생각을 가지고 머물러 있으면 잘못됐다라고 하는 거야. 즉 이스라엘 사람들은 아, 하나님은 성전에만 계신 하나님이야 라고 하는 식으로 고착화되긴 그렇게 생각해서 하나님 만나려고 하면은 성전에만 가면 된다라고 하는 생각을 하게 됐다는 거예요. 여러분, 그러나 물론 하나님께서 성전을 통해서 역사하신 은혜가 크다라고 하는 것을 말씀해주고 그것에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나타내는 경우도 있었습니다만은 성전에 대한 이해가 부족하면 여기에 빠지게 되는 겁니다. 우리도 아, 성전이 하나님의 집 아니야? 라고 이야기하는데, 여러분, 우리 교회마다 이곳은 만민이 뭐하는 집이라고 써놨어요? 절하는 집이라고 써놨어요? 예배하는 집이라고. 이곳은 만민이 기도하는 집이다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어느 교회든지 이곳은 만민이 기도하는 집이다라고 해요. 이곳은 하나님의 집입니다 라고 써놓은 것도 없어요. 이곳에는, 이곳에는 하나님이 계시니까 까불지 마십시오 라고 적어놓은 것도 없습니다. 만민이 기도하는 집이다. 여러분, 성전을 제일 처음 지었던 솔로몬이 봉헌식에서 한 이야기를 꼭 기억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 이 성전을 지면서 봉헌하니까 여기 유대인이건 이방인이든 남자가 여자건 노소건 누구든지 와서 기도하면 하나님이 하늘문을 열으시고 받아주시옵소서. 이게 성전이라는 거예요. 이게 성전. 이곳에 하나님의 거룩한 이름을 두고 이곳에서 하나님의 이름으로 행하는 모든 일들을 주님 긍휼히 여겨 달라고 기도하는 거예요. 기도하는 거. 그러니까 아, 이 성전을 하나님께서 주님의 몸된 교회로 세우셨지만 이 성전에 하나님이 임하시는 곳이 하나님은 거기 갇혀 계신 분이 아니라 그분한테 기도하기 위해서 모이는 장소요, 그분한테 예배하기 모이는 장소요, 그분한테 제사 드리기 위해서 모이는 장소지 여기 하나님이 이곳에만 계신다라고 하는 단정적인 생각을 해서는 안 된다라고. 여러분, 하나님이 이곳에만 계신다라고 생각을 하면 어떻게 돼요? 돌아서면은 교회 밖을 나가면, 교회 문을 나가면 하나님은 나와 상관없는 분이 되는 거예요. 이게 바로 우상들에게 행했던 거예요. 교회가 안 보이는 곳에 가면 내 마음대로 이야기해야 되고 내 맘대로 해도 되고 내 뜻대로 해야 되고 내 어떤 정욕대로 할 수도 있다라고 생각을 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여러분, 그런 하나님이 아니고 하나님은 천지에 충만한 하나님이시다. 즉 우리들의 머리끝부터 발끝까지 세신 바 되시고 헤아린 바 되고 우리의 심령 골수를 쪼개신 바 되시고 그것을 살피신 바 되시는 하나님이시라고 하는 신앙을 무너뜨리게 되어진다라고 하는 거예요. 일찍이 다윗이 이렇게 고백을 했습니다. 내가 주의 영을 떠나 어디로 가며 주의 앞에서 어디로 피하리이까? 내가 하늘에 올라갈지라도 거기 계시며 스올에 내 자리를 펼지라도 거기 계시니이다.
요나가 물고기 뱃속에 잡힐 때도 그곳에서 드린 기도도 들었던, 바닷속 물고기 뱃속에서도 드리는 하나님의 기도 들은 거 아니에요? 성전에서만 드린 기도가 아니잖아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에서 드렸던 기도도 또 애굽에서 눈물 흘렸던 기도 다 보았고 들었고 행하셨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하나님은 우상이나 또 시공간에 제약을 받으시는 하나님이 아니라 모든 곳에 충만하셔서 어느 곳에도 임재하시는 거룩하신 하나님이시고 모든 사람을 감찰하시고 알고 계시고 우리의 생각까지도 다 아시는 하나님이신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이 신앙이 반드시 우리가 가져야 된다. 그래서 우리가 말하는 것은 사람 앞에 하는 것도 아니고 벽면 앞에 하는 것도 아니고 말하고 또 행하고 뜻하는 것은 하나님이 알고 살펴보신다는 사실을 기억하셔야 된다라고 하는 거예요. 여러분, 말씀으로 온 세상을 지으신 하나님께서 우리 하나쯤 보는 거, 우리 하나쯤 아시는 거 대수가 있습니까? 여러분, 우리 사람들도요 보면 같이 오래 생활하다 보면 저 사람이 왜 저런 말을 하는가라고 하는 걸 알아요, 몰라요? 압니다. 웃고 있지만 저 사람 지금 울고 있구나. 저 사람은 웃, 울지만 지금 웃고 있구나. 혹은 저 사람은 싫다 그러는구나 라고 말을 하지만 속으로는 좋아하는구나. 저 사람은 좋다라고 이야기하면서 속으로는 싫어하는구나 라고 하는 걸 같이 겪다 보면, 시간이 겪다 보면 대충 눈치를 챕니다. 대충 알게 됩니다. 여러분, 사람도 그 정도인데 천지 만물을 지으신 하나님이 그걸 몰라요? 그걸 잊었어요? 근데 자기가 생각하는 거야. 보이지 않으면, 들리지 않으면 못 듣는구나, 안 하는구나 라고 하면서 이, 우, 이 우상 숭배에 하나님의 뜻에 대해서 얼마나 많이 이 막혀져 있고 닫혀져 있으면 예레미야 시대 때 사람들이 하나님을 그렇게 인식했다는 거예요. 하나님 성전에 계셔서 우리가 밖에서 무슨 짓을 해도 또 무슨 욕을 해도 무슨 잘못을 해도 모르시지. 모르시지. 나나 교회만 와서 성전에 가서만 에헴 하면은 다 알게 될지, 아, 용서받지, 난 잘 살게 될 거야 라고 이야기하는 이런 일들이 있어진다라고 하는 것이 타락한 시대의 대표적인 특징이라고 하는 겁니다. 예레미야 시대에 나라가 멸망하는, 성전이 파괴된 시대에 이런 영적인 어두움을 가지고 있었다라고 하는 것. 행여 이 시간 우리에게도 이런 믿음, 이런 신앙, 이런 것이 자라나지 않도록 싹둑 잘라내는 은혜가 있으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은 내 마음속에 계시고 하나님은 천지에 충만하셔서 내가 어디에 있든지 무엇을 하는지 보고 듣고 행하시는. 아, 여러분, 그래서 어떻게 보면 하나님은 수없이 많은 씨씨티비와 수없이 많은 무전기와 또 도청장치로 우리의 말을 들으시고 저축해 놓으시고 저장해 놓으시고 우리의 행동을 보시고 저장해 놓으시는 하나님이시라고 한 사실을 이미 예레미야서는 말씀해 주고 있다라고 한 사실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면서 이런 시대 한가운데 거짓 예언자가 등장을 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이 예레미야는 참 예언자로서 고난과 아픔을 당하는데 거짓 예언자들이 들어가는데 당시 하는 얘기가 내가 꿈을 꾸었다, 꿈을 꾸었다라고 하는 것을 내가 들었다. 거짓 예언자의 특징을 이야기하는 거야. 내가 꿈을 꾸었다, 내가 꿈을 꾸었다. 하나님이 내게 이런 꿈을 주셨다라고 표현하면 좀 덜할 텐데 내가 뭘 했다는 거야. 완벽히 자기 중심입니다. 내가 꿈꿨지, 내가 꿈꿨지, 내가 꿈꿨지, 내가 꿈꿨지. 여러분, 사실 꿈이라고 하는 것을 요즘 과학자들은 어떻게 이해를 합니까? 평소 사람 자기가 생각했던 것이 평소에 어떤 경험했던 것이 자는 동안에 다시 재생된다라고 해석을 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래서 내가 생각을 깊숙이 멀뚱히 하면 그게 꿈에 나타나는 거예요. 또 혹은 낮에 끔찍한 일이라든가 혹은 어떤 걸 경험하면 꿈속에 나타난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어린아이들 같은 경우는 막 자다가 막 우는 경우도 나타나는 거 꿈을 꾼 거건데요. 그것이 낮에 슬픈 일, 아픈 일이 있었기 때문에 꾸는 경우가 많이 있다라고 하는 것이 이 과학자들의 이야기 가운데 하나입니다. 근데 어쨌든 간에 거짓을 예언하는 사람들이 꿈꿨다 꿈꿨다라고 이야기하는 건데 이게 꿈꾼 게 아니라 결국에는 간교한 것을 예언한다라고 예레미야는 말하고 있는 거예요. 즉 거짓 예언자들이 꿈꿨다 꿈꿨다라고 강조를 한다라고 하면서도 결국에는 그 내용을 보니까 간교하다라고 하네요. 물론 성경을 통해서 보면 우리가 하나님이 꿈을 통해서 사람을 부르시고 일하시는 것을 보게 됩니다. 꿈에 나타나는 경우도 많이 보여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나타나셔서 어떠한 것을 보여주고 말씀하셨지만 이 예레미야 거짓 선지자들은 이 하나님의 뜻에 대한 전혀 말씀엔 상관없이 내가 꾼 꿈을, 내가 바라는 것을 간교하게 덧칠을 해가지고 그것을 마치 자기가 선지자인 것처럼 이야기했다. 그래서 거짓 선지자들은 특징이 있다는 거예요. 그것은 뭐냐? 자기 마음에서 나온 말을 하면서도 하나님이 한 것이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대개 회개나 심판을 강조하지 않아요. 회개나 심판. 즉 듣는 사람들이 듣기 싫어하는 얘기를 하지 않습니다. 여러분, 이 참 예언자들은 목숨을 걸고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데 특히 권력을 가지고 세상의 권세를 가진 자들에게 듣기 좋은 말만 하는 것은 참 예언자의 모습과는 거리가 멉니다. 또 이 거짓 예언자들은 자기의 간교한 것을 채우는데, 즉 그 말을 해서 돈과 명예와 권력 등을 취하는 경우가 많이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예.
그래서 이 요즘 시대도 마찬가지로 이 예언 뭐 어떤 말씀을 하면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한다라고 이야기하면서 돈에 대해서, 명예에 대해서, 권력에 대해서 취하는 경우도 비일비재하다라고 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예. 뭐 제가 우리 개신교에 관해서 이야기를 하기는 어렵겠지만은 어쨌든 요즘 이 사건을 사회 현상을 통해서 보면 돈을 쌓아놓는 종교 집단들이 얼마나 많아요. 예? 관봉이라고 하는 게 나온다는 집단이 통일교가 나왔다라고 이야기를 하잖아요. 돈을 금고에 쌓아놓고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이거는 잘못된 것이죠. 세속적인 이익을 취하기 위해서 이 힘 있는 사람과 손을 잡고 세상 사람들의 환심을 사기 위해서 얼마나 하는지 알 수가 없어요. 오늘 이 시대도 똑같 더하면 더하지 덜한 시대가 아닙니다. 또 거짓된 예언자들은 항상 평안만 이야기해요. 평안하다, 평안하다. 즉 사람들이 듣기 좋은 말만 한다라고 하는 겁니다. 여러분, 사람들이 얼마나 하나님 앞에 죄를 많이 범합니까? 우리가 믿노라고 하면서도 얼마나 하나님 앞에 많은 죄를 범해요. 그러나 하나님이 용서해 주시고 은혜를 베풀어 주시고 길이 참으시기 때문에 우리가 사함을 받고 또 이렇게 예배를 드리면서 소망 가운데 거하는 것이지, 지으는 죄에 대해서 침묵한다라고 하는 것은 온전한 거 아니겠어요? 죄는 벌 받습니다. 죄는 사회적인 죄도 반드시 그 벌을 받아서 감옥에 가는 게 현실이잖아요. 하나님 앞에 지은 죄가 어떻게 용서가 되겠습니까? 회개해야지 용서되는 거 아니겠어요? 그러니까 회개하십시오, 회개하십시오라고 이야기할 수밖에 없는 거고, 세례 요한도 그동안 지었던 백성들에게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이 왔다라고 하면서 회개를 먼저 강조하셨죠. 예수님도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이 왔다, 회개를 먼저 강조하셨습니다. 여러분, 회개 없이 어떻게 천국 갈 수 있나요? 아무도 못 갑니다. 회개에 대해서. 그러니까 회개하지 않으면 평화도 기쁨도 안식도 이룰 수가 없다라고 하는 거예요. 우리가 살아가는 얼마나 많은 죄를 지었길래 이 거짓된 평안을 약속합니까? 여러분, 그냥 되는 게 아니잖아요. 철두철미하게 눈물 찢고 옷을 찢으면서 가슴을 찢으면서 회개하실 수 있는 은혜가 우리들의 정말 기쁨의 은혜 아니겠습니까? 구원의 은혜 아니겠습니까? 이것은 안 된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리고 거짓 예언자들은 미혹적인 거짓 기적이나 표적을 보이는 일을 행한다. 그래서 내가 이번에 받은 뭐 말씀이다, 내가 이번에 무슨 뭐 적은 글이다라고 해서 이상한 거 가지고 자꾸 사람들을 미혹해요. 미혹해요. 여러분, 믿음의 근, 기, 기본은요, 믿음의 근본은 하나님의 말씀인 계시의 말씀인 성경입니다. 성경이 부족해서 내가 더 보충을 해야 되겠다라고 하는 것은 불신앙이고 우상숭배입니다. 하나님을 만홀히 여기는, 만홀히 여기는 게 아니라 하나님을 경배, 경홀히 여기는 거예요. 하나님을 만만히 보는 거예요. 하나님의 모든 말씀은 성경을 통해서 우리 구원의 계획과 완성에 대해서 완전하게 나타내 주시고 우리에게 전해 주셨습니다. 그래서 이 성경 때문에 수없이 많은 사람들이 피값 올려서 지켰고 세웠고 기록했고 유지되어 왔다라고 하는 사실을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성경이 부족하니까 꿈에 다른 것, 성경을 읽지 않으니까 다른 소리를 자꾸 하는 거예요. 다른 게 더 필요한 것 같고 꿈이 더 중요한 것 같고 어, 어떻게 보면 뭐 이상한 기적이 더 좋은 것 같고 그거 아무 소용 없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주신 성경 말씀만 우리를 구원과 영생으로 인도하는 진리의 말씀, 생명의 말씀이 되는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성경을 떠나잖아요. 그러면 어떻게 되냐? 하나님을 떠나요. 하나님의 이름을 떠나요. 오늘도 보세요. 거짓 예언자가 간교한 것 갖고 이야기하면, 야, 너 이거 하면 복 받는데, 너 이거 하면 돈 받는데, 너 이거 하면 명예 얻는데, 너 이거 하면 권세 잡는데라고 이야기를 하는 사람들이 얼마나 많았어요. 또 그대로 했던 사람들 얼마나 많았어요. 여러분, 그래서 우리가 요즘 아는 소식이지만 권력을 갖고 있는 사람들이 그 똑똑한 그 유명한 대학을 나왔어도 이 무속하고 미신한 사람들한테 꽉 잡혀 있는 거 보시잖아요. 왜? 더 큰 권력을 얻기 위해서, 더 큰 권세를 얻기 위해서, 더 오래 갖기 위해서. 그러니까 거기 어디 하나님이 있습니까? 어디 하나님의 말씀이 있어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말씀이 점점점 잊혀지거나 하나님을 자기의 사리사욕에만 취하는 이런 일들이 있게 되어져서 하나님의 이름을 잊혀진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거짓 예언자가 판을 치면 하나님이 영광을 돌리는 게 아니라 세상의 권세와 세상의 명예와 세상의 이익만 남는 거예요. 그러나 참 예언자가 설치면, 참 예언자가 판치면, 참 예언자가 충만하면 하나님의 이름이 영광을 받으시는 거예요. 하나님께만 영광을 돌리는 거예요. 주의 이름으로 모든 일을 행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여기 천지 차이가 있는 거예요. 사람 누가 잘했더라, 누가 못했더라라고 하는 것이 막 알려지게 되면 하나님에 대해서 하나님도 별론가 보다, 하나님의 이름도 미미한가 보다라고 하지만 결코 그런 거 아니겠어요? 그래서 우리 잘 알다시피 어떤 그 수상식에서 최고의 영예를 받는 순간 우리 많은 연예인들이라든가 스포츠 스타들 같은 경우도 그 수상식 자리에서 이 모든 이름을 하나님 앞에 영광을 돌립니다라고 하는 그 겸손한 마음을 얻는 거 아니겠어요? 아, 얼마나 복되고 얼마나 귀한 믿음입니까? 여러분, 그 찬란, 찬란한 사랑, 그 찬란한 자리에서 하나님 앞에 영광을 돌리는 것이 진정한 믿음 아니겠어요? 그것에 하나님을 이름을 잃어버리면 안 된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 거짓 예언자들은 끊임없이 꿈을 꿨더니 어땠더라, 꿈을 꿨더니 어땠더라라고 하면서 성경과는 상관없는, 그래서, 그래서 어떤 땅의 것으로만, 육신의 것만 잘 된다라고 하는 이야기로만 번지르하게 이야기하는 것, 이래서 하나님의 이름을 잊어버리게끔 하는 짓들을 얼마나 많이 하는지 알 수가 없다라고 하는 것이요.
그래서 정말 믿음의 성지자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하는데 하나님의 말씀은 불 같다라고 이야기해요. 불 같다. 하나님의 말씀은 즉 더러운 것을 태운다라고 이야기하는 겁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면 기분이 좋습니까? 아니죠. 가슴이 뜨거워져야 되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을. 내 죄가 쏟아질 수밖에 없는 거 아니겠어요? 하나님이 이렇게 하라고 했는데 나는 그렇게 못 사는구나. 여러분, 하나님이 이렇게 하라고 하는데 왜 딴 사람은 이렇게 살까라고 하면서 딴 사람에게 자꾸 자꾸 이야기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거 아닙니다. 내 마음이 불같이 뜨거워져서 아, 내가 죄가 이게 죄였구나. 이게 내가 하지 말아야 될 거구나. 아, 이거 내가 해야 될 거구나라고 하면서 나를 거룩하게 만드는 도구가 하나님의 말씀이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리고 또 하나님의 말씀은 바위를 쳐서 부서뜨리는 방망이 같다라고 이야기하셨습니다. 방망이 같다. 우리가 이렇게 풀어놓으면 자유롭게 기쁘게 살 것 같지만 여러분, 그렇게 살면서 온전한 사람으로 온전한 믿음의 신앙인으로 된 사람이 아무도 없습니다. 말씀으로 내 죄를 부숴야 되는 거예요. 말씀으로 내 정욕을 부숴야 되는 거예요. 여러분, 아무리 좋은 명마라고 하더라도 아무리 훌륭한 짐승이라고 해도 풀어놓고 냈다 풀어놓고 오라 그러면 옵니까? 거기 합당한 훈련과 교육이 있어서 못된 고집은 쓴뿌리는 뽑아내고 교만함은 꺾어버리고 아둔함은 채찍질해서 고치고 그렇게 해가지고 훌륭한 명마가 된다거나 훌륭한 뭐 강아지가 된다거나 훌륭한 짐승이 되어지는 것처럼 우리 인간도 마찬가지잖아요. 세상 가서 내 멋대로 살아봐라 라고 내버려 보세요. 탕자와 같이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냥 정욕을 따라서 권세를 따라서 기분을 따라서 살아가다가 이게 사는 게 내가 사는 게 자유가 아니구나, 잘못된 거구나 라고 두들겨 맞고 깨졌을 때, 아, 아버지 품에 있을 때 내가 그래도 좋았구나, 대접받고 살았구나, 온전하게 살았구나 라고 하는 거 아니겠어요? 여러분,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이 내 삶에 가지 못할 것, 또 행하지 않아야 될 것은 꺾어지고 두들겨 부서지는 그런 아픔의 역사가 있어져야 된다라고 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이 이거라고 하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늘 흔히 얘기하는 관절과 골수를 쪼개는 하나님의 말씀이라고 이야기하면서 내게 좋은 것만, 내게 기쁜 것만, 내가 기쁘게 하는 것만 하는 게 아니라 내가 과연 무엇을 자를까, 무엇을 쪼갤까, 무엇을 뜯을까, 무엇을 잘라낼까라고 하는 하나님의 말씀을 고치고 회복할 때에 하나님 앞에 거룩한 삶을 살아가게 되어진다라고 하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 그를 위해서, 그것을 위해서 부름받은 교회라고 하는 거예요. 부름받은 성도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 세상의 참 예언자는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읽고 행해서 내 삶을 거룩함으로 아름다움으로 믿음으로 세워져서 했던 분들이 말씀을 증거할 때에 세상에 참 예언자가 되어진다라고 한 사실을 꼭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오늘 이 시대 아까도 말씀을 드렸잖아요. 예언자라고 하는 특별한 사람이 있는 게 아니에요. 직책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이 아니에요. 예언자, 예언자 누구누구 등장하다 나타나다 다 거짓말입니다. 거긴 절대 미혹해서는 안 돼요. 그 말씀은 하나님의 말씀을 받고 읽고 순종하는 사람이 참 예언자가 되는 거예요. 오늘 교회에 속한 믿음의 자리에 있는 우리들에게 하나님은 참 예언자라고 하는 은혜를 부어주신다는 사실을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말씀을 품고 말때로는 아픔도 가지시고, 말씀을 품고 위로도 받으시고, 말씀을 품고 회개도 토해내시고, 말씀을 품고 정말로 자유함을 누리시기를 바랍니다. 이것이 믿음의 사람이고 참 예언자, 즉 참 성도의 모습이고 교회의 모습이라고 하는 사실을 꼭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시대에 우리가 어디에 소망이 있겠습니까? 무엇에 따르겠습니까? 하나님의 말씀밖에 없습니다. 세상에 아무리 달콤하다라고 해도, 아무리 세상이 유혹한다고 해도 넘어지지 않지 않습니까? 그러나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내가 변화되고 깎을 건 깎고 변할 건 변화되고 부딪힐 건 부딪히고 버릴 건 버리고 또 꺾을 건 꺾는 그런 은혜가 있게 되어진다고 하면 우리가 소망으로 살아가게 되어지고 참 예언자로의 삶을 살아간다고 하는 것을 꼭 기억하시면서 이 믿음 가지고 승리하는 저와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간절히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